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청년들의 질문 중에 하나를 답하려고 합니다. 상황이 상황인지라 주일 성수를 꼭 지켜야 하는가요? 라고 묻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질문에 답을 드리기 위해서는 주일과 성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합니다. 먼저 왜 기독교는 주일, 그러니까 일요일에 예배를 드립니까? 라는 질문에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속하기 위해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그리스도로 확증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기 위해 주일을 지키게 된 것이죠. 부활주일에 예수님의 행적을 살펴보면 부활하신 후 예수님은 막달라 마리아에게 자신을 보이셨죠. 막달라 마리아는 가장 예수님을 사랑했던 자이기에 예수님께서 그녀를 먼저 찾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자신을 보이는 날, 주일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엠마오 도상에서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걱정하던 두 제자를 찾아가셔서 그리스도의 의미를 밝혀주시고 그리고 그 두 제자와 함께 떡을 나누셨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주일에는 나의 구원자 되신 그리스도에 대한 의미가 다시 한번 새롭게 되고 또 주님 안에서 떡을 나누는 새 힘을 얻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시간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려움의 문을 걸어 닫고 떨고 있던 제자들에게 찾아가 예수님께서 평강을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평강을 얻는 날, 그리스도 예수로부터 오는 평강을 얻는 날, 주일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말씀의 언약을 잡고 주일을 통해 예수님의 삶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기억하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신 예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예배의 모임을 주일에 갖게 된 것입니다. 다음은 주일 성수를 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수는 거룩히 지킨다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켜야 할, 거룩히 지켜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이십 장과 신명기 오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열 가지 가르침을 주십니다. 이 열 가지 가르침을 잘 지키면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 된다라고 말씀하시죠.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그런데 출애굽기 이십 장과 신명기 오 장 사이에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먼저 출애굽기 이십 장을 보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말씀하신 후 십 절, 십일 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십 절을 보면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안식일을 아무것도 하지 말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즉 쉬라는 것입니다. 당시 쉰다는 것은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당시 그 당시 신들이 인간을 만든 이유, 창조한 이유는 인간을 부려서 신 자신이 쉼을 얻기 위해서였기 때문이죠. 그런데 참신 되신 하나님께서 자신이 만든 인간에게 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자신이 만든 창조 세계를 칠 일에 안식함으로 즐기라 하신 것이죠. 창조 세계 모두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서 만드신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즐기라, 쉬라 하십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말고 누리라고 안식일에 쉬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신명기 오 장을 보면 역시 먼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말씀하신 후에 십오 절에 조금 다른 내용이 나타납니다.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되었을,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였느니라. 안식일에는 기억하라 하시죠. 무엇을 기억합니까? 우리를 억압했던 압제에서 하나님께서 강한 손과 편팔로 해방했음을 기억하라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일 성수는 창조의 질서에 참여해서 쉬라는 것과 우리가 사단의 압제에서 해방되었음을 잊지 말고 기억함으로 우리가 사단에게 해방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지키라, 지키라 는 것입니다. 이러한 주일 성수는 세상에 우리가 하나님 백성됨을 어, 드러나는 표시, 표시가 됩니다. 우리가 주일을 잘 지킬 때 세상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혼 반지나 약혼 반지와 같은 개념이 우리에게 있어서 어, 주일 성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바르게 주일을 성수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신의 소유된 백성으로 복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안식일에 대한 개념을 어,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십이 장을 보면 안식일 논쟁이 나타납니다. 예수님이 손 마른 사람을 안식일에 고치자 바리새인들이 안식일 논쟁을 일으킨 것입니다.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냐? 왜 안식일에 쉬지 않느냐? 하나님 쉬라고 했는데. 그러니 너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다 말하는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답하시죠. 십일, 십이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은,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죄에 매여 있는 자를 해방하여 쉬게 하는 것이 옳지 않느냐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앞서 살펴본 출애굽기와 신명기의 안식일 두 정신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안식일의 개념은 예수님의 부활 사건 이후부터는 주일로 옮겨진 것입니다. 주일을 성수한다는 것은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중요합니다. 우리의 시간으로 보면 한 시간 예배 주일날 참석하는 것이겠지만 이 한 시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혼으로 닿게 하는 시간이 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가 백 년을 하나님을 알아간다고 해서 영원하고 무한하신 하나님을 얼마나 알 수 있, 딱 백 년만큼, 백 년이 뭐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영원에 빗댄다면 엄청 작은 시간이겠죠. 그만큼 하나님을 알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전 생애를 하나님을 알아간다고 할지라도 그렇게 친해지면 얼마나 친해질 수 있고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영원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주일의 그 약속, 영원하신 하나님의 약속 안으로 들어가서 주일을 성수할 때 우리 한 시간의 예배는 영원한 깊이를 갖게 되는 것이죠. 시간으로 환산할 수 없는 깊이 있는 관계를 하나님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일 예배입니다. 마지막 질문이 일어날 수 있겠죠? 그렇다면 꼭 교회에 가서 주일을 지켜야 합니까? 요즘에 인터넷 실시간으로 방송을 드리잖아요. 이러한 질문은 교회를 통해 상처받은 분들이 많이 하시죠. 이해는 되지만 사도들도 교회에서 상처 많이 받았겠죠. 하지만 사도들과 같이 성도의 교제를 그리워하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모습과 이 질문과는 매우 다릅니다. 제도적 교회는 연약하고 문제가 많죠. 왜냐하면 그리스도가 필요한 사람들, 문제 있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집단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사도 시대에도 마찬가지였겠죠. 그럼에도 그들은 교회에 모이기를 힘썼습니다. 왜? 그들 중심에 그리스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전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허락하시고 우리를 그곳에 보내어 신앙생활하게 하셨습니다. 물론 교회 안에 갈등도 문제도 많지만 하나님께서 지상에 문제가 많은 교회를 통해 우리를 양육하시기로 작정하신 것이죠. 사랑하는 부부 사이에도 싸움이 있고 부녀 사이에도 모자 사이에도 싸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갈등이 있죠. 그렇다고 남이 되는 것 아닙니다. 교회에서 우리가 겪은 갈등과 문제는 우리로 하여금 더욱 깊이 하나님의 지경으로 나아가는 도구가 됩니다. 예수님 역시 바리새인과 죄인들이 가득한 성소에서 안식일을 지내셨죠. 그리고 그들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비추는 빛이 되셨습니다. 안식일 논쟁이 벌어졌던 그 성소 안에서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밝히 그들에게 보이면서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빛으로서의 역할을 현장 가운데 감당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주일 성수를 교회에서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곧 주일이 다가옵니다. 청년들 이 네 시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시간으로 환산할 수 없는 영원하신 무한하신 하나님과 깊은 교제 안으로 들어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있겠습니다.